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평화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여기 뭐 물론 이제 안식년 기간을 지내다 왔지만 올라서면 항상 우리 향린교우들의 얼굴이 좀 무겁거든요. 네, 근데 오늘은 왜 이렇게 싱글벙글인지 <laughs> 조금 이상한 것 같습니다. 네, 하여간 어, 지난주 금요일 날 우리는 어, 촛불의 민중이 승리하는 그런 기쁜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그 모습 보면서 두 단어가 생각났습니다. 사자성어 하나는 사필귀정, 어, 상식이 통했다. 사실은 뭐 정의의 승리라는 말보다도 상식이 통하지 않는 사회 속에서 상식이 통하는 사회가 됐다라는 생각이 갖고요. 또 다른 하나는 전화위복입니다. 제가 해외 그간 여러, 여러 달을 다니고 또 해외에서 오래 생활하면서 세계가 바라보는 이 한반도 대한민국에 대해서 항상 관심을 갖고 있는데 그간 남쪽이나 북쪽이나 일어난 일로 인해서 극히 참 얼굴을 들고 들기가 힘든 상황이었는데 그 모든 상황을 뒤집어 엎는 정말 지금 미국, 일본, 유럽의 불란스, 불란서나 또 네덜란드 이런 나라들이 지금 전부 극우로 이 방향 전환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어, 대한민국이 이렇게 하나의 자유와 민주를 향한 민중의 승리를 보여줬다는 것, 그리고 지난 사 개월 동안 그렇게 백만 이상 천오백, 천백만이 모이면서도 사고 하나 일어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거의 기적입니다. 세계 역사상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면서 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역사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세계사적인 사건이다. 정말 우리가 자랑스러운 우리의 한민족의 평화의 이 민족을 세계에 드높이는 그런 귀한 사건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들어오시면서 청녀가 축하하는 떡도 받으셨고 또 끝나면 우리 안정희 권사님도 축하하는 떡을 돌리신다고 그러고, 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인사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뭐 축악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축하하는 악수. 혹은 아까 우리 김남희 권사님 들어오시면서 이걸 저하고 하시더라고요. 예, 뭐 한국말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축하하는 하이파이브, 뭐 손들어치기 두 손도 좋고요. 네, 그다음에 포옹도 좋고요. 네, 우리 우리 교우들과 옆에 앞에 계신 분들과 다 인사하시면서 네, 여러 방식으로 축하하는 네, 인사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네. 예, 또 이후에 진행되는 우리의 모든 적폐청산의 과정 속에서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뜻을 함께 모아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로서 청년 주일로 지킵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 주일에 청년 회원들이 모두 예배 순서를 맡아 진행하고 우리 한세원 목사님과 청년 우리 홍, 홍은기 교우께서 하늘 뜻을 전합니다. 또 동시에 오늘은 후쿠시마 육 주기를 맞이하는 탈핵주일입니다. 아침에 오다 보니까 이제는 탄핵에서 탈핵으로 라는 이 광화문의 플랜카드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예, 이 탈핵의 문제도 굉장히 엄중한 문제입니다. 이건 생명을 굉장히 다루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처한 이 탈핵의 위기를 어찌됐든 함께 공감하고 어, 그러면서 우리가 에너지 소비라든가 이런 문제에서도 많은 신경을 쓰면서 살아가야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 하나님께 모든 것을 감사하며 이제 세 번의 징울림과 더불어서 하늘과 땅 그리고 온 우주의 생명의 울림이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 퍼져나가기를 기원합니다. 다 함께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이산저산 쳐다본다. 도움이 어디에서 오는가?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 야훼에게서 나의 구원은 오는구나. 내 발이 헛디딜까 야훼 너를 지키시며 졸지 아니하시리라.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 졸지 않고 잠들지도 아니하신다. 야훼는 너의 그늘, 너의 지키시는 이 야훼께서 네 오른편에 서 계신다.
이 산 저 산 쳐다본다. 이 도움이 오는 곳은 우리 주님 행여내가 헛발을 디딜까봐 보아라 이스라엘 지키시는 하느님을 주문.
나는 그 여자에게 뉘우칠 시간을 주었지만 그 여자는 자기의 음행을 뉘우치려고 하지 않는다. 이제 나는 그 여자를 고통의 침상에 던지겠다. 그리고 그 여자와 간음하는 자들도 뉘우치지 않고 그와 같은 음란한 행위를 계속한다면 큰 환난 속에 던져버리겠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악에게 굴복하지 말고 선으로서 악을 이겨내십시오. 누구나 자기를 지배하는 권위에 복종해야 합니다. 하느님께서 주시지 않은 권위는 하나도 없고 세상의 권위는 다 하느님께서 세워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권위를 거역하면 하느님께서 세워주신 것을 거스르는 자가 되고 거스르는 사람들은 심판을 받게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십삼 장 이 절 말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일 항 이 항. 지난 삼월 십일 우리는 하느님께서 주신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위를 통해 국민의 심부름꾼으로 선출되었던 전직 대통령은 아무런 죄의식과 뉘우침 없이 국민 주권을 거스르고 우롱하며 짓밟아왔습니다. 그에 맞서 우리들은 하느님의 말씀대로 그 거대한 악에 굴복하지 않고 평화와 선으로 악을 이겨내었습니다. 사실은 하느님, 그 긴 싸움의 시간 동안 어떻게 선으로만 악에 맞서 이길 수 있을까 잠시 의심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 우리가 믿고 따랐던 그 말씀이 결국은 옳았음을 증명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이제 저희 앞에는 새로운 갈래길이 놓여졌습니다. 한 길은 이제 할 만큼 했으니 과거의 잘못은 적당히 덮어두고 반성 없이 맘 편히 걷는 길입니다. 다른 한 길은 하느님 나라를 이 땅에서 이루기 위한 좁고 험한 길입니다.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선택해야 될 길은 바로 그 좁고 험한 길입니다. 하느님의 나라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이제야 하느님 나라의 작은 씨앗의 싹이 트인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이천 년 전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입성했던 제자들과 같은 심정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예루살렘 백성들의 환대를 받으며 이제 우리가 승리한 것이나 다름없으니 그동안의 힘든 유랑 생활을 끝내고 여기 이 자리에 편히 머물러 쉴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었습니다. 그래서 청년 예수가 하느님 나라를 위해 십자가를 질 때 그들은 도망쳤습니다. 예수께서 나의 하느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며 십자가 위에서 고통스럽게 외칠 때 제자들은 그곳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특히 오늘 사순절 기간 청년 주일을 맞아 새로운 부대가 되어 새술을 담아야 하는 우리 청년들이 여전히 낡은 부대의 삶을 살고 있음을 자백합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나라를 바란다면서 세상의 가치관이 찌들어 있었습니다. 우리끼리 서로 학벌이 좋은지, 직장은 어디 다니는지, 연봉은 얼마인지, 집은 몇 평인지, 월세인지 자가인지 따위의 기준으로 나와 너를 판단하고 비교하며 우쭐해하거나 좌절했습니다. 주말에 촛불 집회 좀 나가고 교회 나왔다며 스스로를 개념 있는 청년 그리스도인이라고 여겼습니다. 탄핵 반대 집회에서 사람들이 다치고 죽는 상황에서도 저들을 원수로 여기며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청년 예수의 깃발 아래 서 있었습니다. 예수께서는 당신을 따르기 위해서는, 하느님 나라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오라고 하셨지만 우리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하느님, 우리가 제자들이 예루살렘 입성의 기쁨에만 심취했던 것처럼 탄핵의 기쁨에 마냥 심취해 있지 않게 하소서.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하느님 나라를 위한 새로운 결단을 해야 될 때입니다. 예언자 이사야가 꿈꾸었던 늑대와 새끼양이 함께 어우러져 살며 하느님의 정의가 강같이 흐르는 하느님의 나라를 만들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길이 아무리 좁고 고난이 가득할지라도 바로 그 길이 예수께서 걸어가셨기 때문에 우리도 따라가길 원합니다. 오늘 청년 예수의 고난을 기억하는 주일에 청년들이 준비한 이 예배를 통해 청년 예수의 고난을 묵상하고 우리의 삶을 돌이켜 그 고난에 참여할 수 있는 믿음을 갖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고난의 끝에서 부활을 경험하고 당신의 참된 제자가 되어 하느님 나라를 완성케 하소서. 이제 잠시 고요함 가운데 예수의 고난을 묵상하고 우리의 삶을 돌이키는 시간을 갖습니다. 다 이루었다. 주님의 그 말씀이 무색해지지 않는 삶을 살겠다고 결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